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마모토에 있는 아소산이라는 곳으로 가려고 차를 렌트하러 가는 길입니다. 현재 시각 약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 낮에는, 오늘 아침에는 살짝 이렇게 구름이 끼고 이제 오후, 오후부터는 날씨가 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있는 곳이 시라카와 리버. 아, 여기가 구마모토역이었구나. 숙소랑 그렇게 멀지 않네요. 제가 지금 오 분 일찍 와서 오 분만 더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저기가 구마모토역이고 여기가 제가 빌린 닛산 렌트카입니다. This is option?
うん、 option, yes.
Mm-hmm.
Oh, oh, now, now.
Mm-hmm.
で、oh, grade up, grade up, or full support, or full support, or
Upgrade. 저 지금 차 픽업했습니다. 근데 아직 처음이라 불안해서 지금 안경 쓰고 운전하고 있어요. 운전하는 게 굉장히 어색합니다. 근데 한, 한 몇 분만 운전하면 금방 적응할 것 같기는 해요. 오케이, 지피에스 켰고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곳까지 약 한 시간 반이 걸립니다. 한 시간 반이 걸리니까네 안전운전 하면서 좀 이따 만나요. 도착했습니다. 이야, 차 잠그고. 후. 와, 멋있다. 야, 와, 저 밑에서 산까지 오는데 운전해서 십 분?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금방 정상까지 올라왔어. 와, 진짜 멋있다. 이거 보러 온 겁니다, 제가. 와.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고, 어, 볼케이노가 어디 있는데 이쯤이 볼케이노고, 또 이쪽에 제가 볼 게 하나 있거든요. 내가 지금 쭉 거의 여, 어디야? 여기서 왔다. 아닌데? 어디서 왔지? 아, 여긴 아소 스테이션이구나. 이쯤에서 쭉 한 시간 반 달려서 왔어요. 차 안 막히면 원래 한 시간이면 오는데. 저기가 뭔가 photo spot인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오, <laughs> 진짜 장난 아니네. 일본도 되게 작은 나라인데 어떻게 이렇게 광활한 대자연이 있지? 그 속에 마을도 형성돼 있고. 와, 미쳤네 진짜. 와, 이건 와서 눈으로 봐야 됩니다. 오. 와, 어떻게 이러지? 이야, 오, 이러지? 어, 저기도 갈 수 있다. 와. 다음 스팟으로 go! 저 지금 차 잠깐 세웠어요. 왜냐면 이 앞으로 계속 가면 벳부가 나와요. 근데 저는 벳부 가려는 게 아니라 화산 보러 가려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가면 여기를 벗어나는 것 같아서 여기서 약 사십 분을 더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앞으로 쭉 가면 패러글라이딩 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게 하고 싶었는데 그건 후지산 가서, 후지산 어, 왜 너무 밝게 나오는데? 두 번째 스팟으로 왔습니다. 야, 여기서 패러글라이딩 하면 딱인데 오늘 바람도 많이 안 불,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일단 저는 화장실에 갔다가 여기를 상징하는 바위와 사진 한번 찍고 진짜 거기로 가야지. 진짜 화산 보러 가야지. 와, 여기서 뛰고 싶다. 와, 진짜 너무 멋있는 거 아닌가요, 여기? 여기저기 사람들이 되게 앉아 있어요. 스팟 스팟마다. 저기도 사람이 있고. 이쪽은 어디야? 아, 힘들어. 후, 이 아소산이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더라고요. 다섯 개의 산으로 구성되어 여기에서의 조망은 열반상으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초가을의 이른 아침은 구름바다가 발생할 때가 있대. 다섯 개의 산이 다 있는 거네 여기. 그러니까. 그럼 여기가 분화구인가? 오, 여기가 다이, 다이칸보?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까랑 크게 view는 다르지 않은데 뭔가 다리같이 쭉 뻗은 곳에서 보니까 다른데? 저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여기 있다.
中、あ、でしょ。高いでしょ。高いところない。
어, 내가 볼 땐 다섯 개 이상인 것 같아. 진짜 재밌게 보고 내려갑니다. 이제 이제 진짜 화산 보러 가야 돼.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여기가 제대로 된 spot이었던 것 같아요. 풍경도 보고 사진도 찍고. United Nations Education 유에스오, I mean 에이에스오, 아소, 유네스코로 지정된 곳이에요. National Park of Japan. Since twenty sixteen. 오. 어, 여기 cycling tourism school 있어. 아, 하고 싶다. 여기가 음식 팔고 기념품 파는 마트인 것 같아요. 살짝 구경하고 가볼까? 구마모토 짱구의 나라. 오, 다 구마모토 상품이야. 구마몬. 아, 너무 귀여워. 나 구마몬 인형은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추억으로. 어, 이것도 뭔가 색다르다. 저 아소산, 아소산? 아소산 맞지? 아소산 엽서 하나 샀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게 믿기지가 않아. 와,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묵었던 피로가 싹 다 풀린다고 해야 되나? 와, 진짜 너무 좋다. 나오고 나오고 식었고 그러면서 산봉우리가 생긴 거지. 똥똥똥똥똥똥똥똥똥. 예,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고, 이 중간중간에 마을이 형성된 거고, 여기는 여전히 가스가 나오는 거겠죠. 진짜 이거는 그림이야, 그림. 아니면 누가 그린 엽서야, 엽서. 와, 와, 날고 싶다. <laughs> 패러글라이딩 하고 싶어요, 패러글라이딩. 이건 진짜 날아야 돼. 어떻게 이래. 나 잘 보입니까? 너무 어둡지 않아요? 이렇게 해야 돼. 후, 날씨가 좋으면 좋은데 사진은 잘 안 나와. 왜냐면 햇빛이 앞에서 오면 그나마 괜찮은데 위에나 옆이나 뒤에서 오면 역광이라 얼굴에 그림자가 지거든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모자도 이렇게 잘 쓰면 안 되는데 그래서 뒤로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일본 여행하면서 날씨가 좋았던 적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진 찍었을 때 사진이 잘 나왔어. 자, 다음 spot으로 갑니다. 진짜 갑니다. 얼마나 걸리나 볼까? 산 꼭대기라 그러지, 산 꼭대기라 그런지 인터넷이 빵빵해요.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다이칸보라고 합니다. 하, 이제 여기서 아소 Volcano Museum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요. 사십 분. 사십 분. 아니면 제가 또 카미시키 쿠마노마스 신사를 또 갈 생각이거든요.
신사에 도착했습니다. 신사에 도착한 건 아니고 이제 걸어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 걸어서 올라가는 길이 되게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서 유명한데 한번 어떤 느낌인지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온 신사가 여긴데 읽을 줄은 모르겠어요. 키야시미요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가볼까? 난 이게 지금까지 누가 콜라병을 버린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laughs> 콜라병인 줄 알았어 대충 보고. 근데 다 양초를 켤 수 있게 놓은 것 같아요. 되게 느낌이 영적인 곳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양 옆에 스태츄가 있거든요. 이렇게 돌로 된 거. 이게 하나씩 올라가면서 내 위로 차근차근 보이니까 되게 느낌 이상하다. 오미쿠지 해봤는데 영어가 없어서 못 알아듣겠어요. 저 되게 신비롭다, 분위기가. 위에서 밑에 보는 것보다 밑에서 위를 보는 게 더 신비로워요. 굉장히 경건한 느낌이 듭니다. 이 아소 신사가 아소산을 모시는 신사라고 들었거든요. 일본은 워낙 각종 신을 다 모시니까. 근데 아마 이것도 이 아소산을 모시는 신사일 거예요. 그렇게 들었어. 왠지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저 이제 내려가 볼게요. 사람이 초입에는 많더니 지금은 저밖에 없어요. 네, 저밖에 없어요.
누가 이런 거 여기다가 뒀어. <laughs> 이제 내려갑니다. 일본도 저런 시사 같은 게 있네요. 우리나라 해태 같은 건가? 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저 나갑니다. 재밌게 보고 간다 진짜. 이런 건 유럽에만 가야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가까운 일본에도 있었네 진짜. 와, 저 오키나와랑은 규모가 다르네요. 여기는 미국의 포틀랜드랑 오리건주의 포틀랜드랑 뉴질랜드를 섞어놓은 느낌이야. 나무도 그렇고 저런 뾰족뾰족뾰족한 나무 많거든요, 포틀랜드에. 와, 진짜 멋지다. 일본에 이런 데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진짜. 아, 내 귀여운 차. 이제는 그 다음 목적지인 화산으로 갑니다 진짜. 액션 캠을 미국으로 보냈지 내가. 내가 미국으로 보냈지. 필요 없을 줄 알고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고, 그리고 아까 제일 첫 번째 갔던 데가 제일 하트 위쪽 이거예요. 이거 이거 갔고, 아까 그리고 여기도 갔었고, 여기가 포 viewpoint 첫 번째 간 곳, 두 번째 간 곳, 지금이 여기 있는데 화산은 이쪽이에요. 사십이 분 걸려. 냐 사십이 분 걸려. 아니 아까 여기서 여기 올 때 삼십 킬로미터였거든요. 여기서 여기 육 점 오 킬로미터인데 어떻게 이렇게 더 오래 걸려 아까보다. 어우, 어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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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도 저기 갔다가 집으로 가면 가는 길이에요. 구마모토 쭉 갑니다. 그런 다음 내일은 나가사키로 쭉쭉쭉쭉쭉 돌아서 가요. 아무튼 볼케이노 보러 가자. 갔는데 닫은 건 아니겠지. 아, 저 아까 그리고 viewpoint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길이 막 이랬어. 꼬불꼬불꼬불꼬불 위아래 위아래 꼬불꼬불꼬불. 이 차선이 차 두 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가 갑자기 차선 한 개로 되면서 한 대 지나가면 한 대 못 지나가서 비켜줘야 되고 막 이런 길이, 이런 길로 거의 삼십 분 동안 왔어요. 그러니까 거의 산 길만 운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초보 운전분들은 좀 오시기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운전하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그럼 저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et's go! 저 그렇게 하니 어, 저기 로스는 노란색이네. 잠깐 들려야겠다. 출출하니까. 아, 배고프지? 출출한 게 아니라. 지금 들려서 뭐라도 먹고 가야겠다. 저 지금 편의점 왔어요. 편의점 view 실화임? 편의점 view. 나 유럽에 있는 것 같아 지금. 일본이 아니라. 아, 배고파. 앞으로 밥 먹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간단하게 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오징어 튀김인 것 같아요. 할라피뇨 안에 오징어 튀김 나온 것 같아. 아, 오케이. 맛있겠다. 이렇게 두 개 살게요. 아, 배고파. 이거는 tax까지 해서 약 사백삼십 엔입니다. 삼, 사천, 사천삼백 원. 계란 샌드위치 엄청 크다. 저 근데 이거 꼬다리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는 저희 엄마가 이걸 다 떼서 이 흰색만 줬어요. 그리고 이 뺀 꼬다리는 버터에, 버터랑 설탕이랑 해서 되게 맛있게 먹었던 걸 기억나요. 간식으로. 잘 먹겠습니다. 돈가스 샌드위치는 기대 안 했는데 되게 맛있네요. 바삭바삭해. 소스는 약간 겨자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다. 배 안 부르게 먹으려고 했는데 배부르다. 이게 내 점심인데? 음. 저녁은 구마모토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음, 오랜만에 편의점으로 밥 먹었다. 도착했습니다. 어, 저기 사람들 걸어 다닌다. 어, 나도 빨리 가서 구경해야지. 제가 운전하면서 창문을 내리고 왔거든요. 거의 여기 다 와서는 쾌쾌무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저기 보니까 지금 연기들이 살짝씩 나고 있어. 저게 활화산인 건가? 오, 신기해, 신기해. 어, 살아, 어우, 저, 요, 여기서 결혼식 하네? 아니, 결혼식이 아니라 결혼 사진. 이쁘다. 근데 제가 살면서 실제로 아직도 살아있는 화산을 가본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살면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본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아소산. 여기서는 충분히 영상이랑 사진 찍었고 저 위쪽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면 그 가스 뿜어져 나오는 걸 볼 수 있나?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일본 같지 않다. 여기 뭐지? 은근히 가파른데?
<laughs> 아, 가파라. 사람들 저기까지 있어요. 저기 보이세요? 저기 뭐 볼 게 있어서 저기까지 가는 거지? 저기 지금 연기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저 밑에 무슨 건물이 있어. 하, 저기까지 걸어가는 건 아니겠지? 하, 아, 안 돼. 꽃 예쁘다. 상능선 등산을 따라서 예쁘게 했어 이렇게. 구글 지도 보니까 저기까지 가는데 차로 사십 분 걸려요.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저기까지 가는데 사십 분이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만족하겠습니다, 전. 아무튼 저희가 현재 활화산이고 이 근방은 다 화산 활동으로 생긴 산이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기념품관이랑 박물관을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가기 전에 한번 박물관 들렸다 가려고요. 만약에 입장료 내면 안 가고 그냥 간단하게 구경할 수 있으면 해야지. 지금 시간이 저한테 약 이십 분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훑고 와보겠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박물관 둘러보고 기념품도 둘러보고 왔습니다. 들어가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저한테 <laughs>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이젠 지금 출발해야 딱 다섯 시에 도착해요. 박물관도 궁금해서 보고 싶긴 한데 그거는 유튜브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못 본 스팟들은 다음에 놀러 오면 그때 보는 걸로 해야지. 아소산에서 재밌게 놀다 갑니다. 현재 시각 세 시 이십팔 분인데 지금 보니까 한 시간 십칠 분 걸려서 도착하면 네 시 사십사 분이에요. 하루 당일치기로 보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틀까지 보내는 건 오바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가까이 가서 보글보글보글 거리는 것도 보고 가스 나오는 것도 보고 할 텐데 그것까지 볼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쉽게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어쩔 때 또 많이 올라와서 냄새가 심하고 가스가 심해서 못 보는 경우도 있고 이런저런 환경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못 보는 게 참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다음번에 오면 박물관도 가고 그 가스 나오는 데도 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어. 후쿠오카 때도 박물관 가서 뜻깊은 후쿠오카 여행 보냈고 구마모토 같은 경우는 구마모토 성도 좋았지만 오늘 온 아소산이 정말 정말 좋았어요. 지금까지 내가 일본 여행하면서 거의, 거의 탑쓰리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탑쓰리로. 교토 라이딩 할 때도 좋았는데 그것보다 더 좋았어요. 그럼 좀 가볼게요. 가서 밥을 먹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시내 구경 조금 하고, 아니지. 도착하면 저 차 반납하면 바로 터미널 가서 나가사키 가는 표 알아보고 시내 구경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구마모토에서 나가사키까지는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니까 또 스케줄을 봐야죠. 봐야지. 나가사키도 이박 삼 일이면 충분할 것 같아. 저 다 왔어요. 이제 기름 넣으러 가요. 기름.
네 시 오십육 분에 도착해서 이것저것 검사하고 지금 다섯 시 삼 분 됐어요. 어, 뭔가 빠듯한데 빠듯하지 않았어. 후, 아무튼 아소사는 그렇게 마무리 잘 됐고, 이제 저는, 저는 이제 터미널 가서 나가사키 가는 버스 티켓을 알아보고, 아, 뭐 저녁 먹을 거면 먹고 시내 한번 돌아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깜짝이야. 오, 진짜. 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Thank you. 아, 이거 주셨어. 어, 어, 이거 미국에서부터 가져온 거거든요. 저 아빠가 이거 자석으로 만들어 주셔갖고, 와, 주셨다. 아무튼 저 이제 나가사키 가는 버스 티켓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역시 information 분들 영어 잘하시고 친절하게 초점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어요. 내일 일곱 시 사십 분 차 일 층 플랫폼 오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집에 가서 숙소 예약하면 되겠다. 오랜만에 코코 가려고요. 저 일본 본토 여행하면서 카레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말도 안 돼. 만석이래요. <laughs> 기다리래. 그래, 오랜만에 코코도 좋지. 하, 피곤해. 저 오늘 일곱 시에 나왔거든요. 지금 일곱 시입니다. 시간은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 열두 시간 동안 밖에 있었어. 이 익숙한 비주얼. <laughs> 오키나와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첫 끼야. 제대로 먹는 첫 끼. 노을 지는 구마모토의 밤입니다. 되게 이쁘다 이 건물. 별거 아닌데. 저 이만 숙소로 퇴근합니다. 맛있겠다. 후식으로 뭐지? 미스터 도넛 먹습니다.
You say goodbye, once you saved my life. Now you're leaving me to die, girl. Don't you know how much I love you?